안녕하세요. 행복한 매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찬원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영탁, 코로나 확진된 이찬원 근황, 무증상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다. 가수 영탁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중인 동료 이찬원의 근황을 전했다. 영탁은 지난 구일 인스타그램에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글을 쓴다. 며 찬원이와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통화한다. 다행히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한다. 찬원이는 무증상자다 라고 적었다. 이어 찬스, 이찬원 팬클럽명 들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라며 멤버들 모두 매일 서로 연락하고 농담 주고받고 영상통화하며 지내고 있다. 고 덧붙였다. 영탁은 심지어 이찬원 홈트레이닝도 시키고 있다. 며 몸짱 되어서 나와 라고 했다. 이찬원은 지난 삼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이찬원이 코로나십구 검사 직전인 일 일 가수 임영웅, 영탁, 장민호와 함께 티비 조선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해 출연진들 전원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고 해당 방송사는 서울 마포구 상암동 사옥을 폐쇄했다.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뿐 아니라 비슷한 시기 이찬원과 방송을 진행한 개그맨 박명수, 이휘재, 붐 등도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했으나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 한편 영탁은 이날 코로나십구는 안전수칙을 잘 지키셔도 감염될 가능성이 농후하니 가능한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삶이 되길 기원한다 고 말했다. 출처, 중앙일보, 영탁, 코로나 확진된 이찬원 근황, 무증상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사랑의 콜센터 장민호 X 권인하, 임영웅 영탁 울린 레전드 무대 예고. 내 귀에 선물하는 작지만 큰 힐링. 사랑의 콜센터 장민호와 권인하가 노라조의 형 듀엣 무대로 임영웅과 영탁마저 눈물짓게 만드는 역대급 감동을 선사한다.
십 일 오늘 방송되는 티비 CHOSUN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삼십오 회에서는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유브이, 유세윤, 뮤지, 김도끼, 은도끼, 비투비 은광, 창섭, 온앤오프 효진, 오마이걸 효정, 권인하, 장혜진으로 구성된 기부천사들과 함께 슈퍼스타들의 자선공연으로 유명한 라이브 에이드, 라이브 에이드를 모티브로 연말특집 트롯 에이드를 펼치며 뜻깊은 시간을 이와 관련 연말특집 트롯 에이드에서 한 팀을 이룬 장민호와 권인하가 놀아줘의 형 무대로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키면서 현장을 감동으로 휘감았다. 장민호는 인생 선배이자 음악 선배인 권인하 형님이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 이 곡을 골랐다며 듀엣곡으로 놀아줘의 형을 선정한 이유를 밝혀 기대감을 높였다. 무엇보다 장민호와 권인하가 무대 위에 오른 후 전주가 시작되자 임영웅은 전주만 들어도 좋다며 탄성을 내질렀다. 또한 무대 위 두 사람의 노래를 듣던 영탁은 민호 형이 나에게 해주는 말 같아서 감정이 훅 올라왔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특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던 장민호도 노래의 가사와 감성에 푹 빠진 채 곧 눈물을 쏟을 듯 두 눈에 눈물을 머금고 열창하는 모습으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이에 부캐릭터 금도끼 은도끼로 활동 중인 비투비 은광과 창섭은 티오피식스와 선배님들 노래에 귀호강을 제대로 하고 간다라는 말로 진한 감명을 전했던 터. 티오피식스 맏형인 장민호와 기부천사 중 가장 맏형인 권인하가 놀아줘형 무대를 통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안방극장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전망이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최근 유튜브 구독자 백만을 넘어 골드버튼을 획득한 임영웅이 임영웅 채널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던 커버곡 중 한 곡의 무대를 사랑의 콜센터에서 처음으로 선보인다. 임영웅은 많은 팬들이 보내주신 응원에 대해 응답하면서 동시에 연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선곡했다라고 선곡 이유를 밝혔던 터. 노래를 들은 유브이는 흔치 않은 진지한 리액션을 선보이며 완벽한 여심 저격 송이라는 극찬 세례를 터뜨렸다. 과연 임영웅의 색깔로 재탄생할 커버곡은 무엇인지, 승부를 알 수 없는 트롯에이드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지 궁금증이 증. 제작진은 티오피식스와 기부천사들이 연말 특집 트롯 에이드를 통해 웃음과 감동을 전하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공연들로 안방극장에 힐링을 선사한다라는 말과 함께 일 분 일 초도 자리를 뜰 수 없게 만드는 명품 무대들이 등장하니 꼭 본방송을 놓치지 말아달라고 전했다. 한편 십 일 오늘 밤 열 시 연말 특집 트롯 에이드로 진행되는 티비 CHOSUN 사랑의 콜센터 삼십오 회는 사랑의 콜센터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본방사수 이벤트를 실시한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서정희 완벽 추구했던 나, 전남편 서세원 힘들었겠다 싶어 같이 삽시다. 서정희가 전남편과 아이들에게 미안했던 마음을 고백했다. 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이하 같이 삽시다. 에서는 방송인 서정희가 출연해 박원숙, 김영란, 혜은이를 만났다. 이날 서정희는 짚라인 도전 성공 후 원래 겉보인데 점점 혼자 살면서 드세진다고 해야 하나, 세진 것 같다. 과감해지고 더 열심히 하려는 뭔가가 생겼다. 예전에는 나 못해하고 의지하고 기대려고 했는데 이제는 혼자 다 해야 하더라. 그런 것 때문에 열심히 사는 방법을 하나씩 배우고 있다고 말했다. 이미지를 바꾸고 싶다는 서정희는 얼굴 가리고 하는 프로그램 복면가왕이 있었다. 얼굴을 가리고 행동을 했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개그우먼이라고 했다. 김구라 씨는 저보고 팽현숙, 임미숙이라더라. 그런 말들을 듣는데 내 안에서 희열을 느꼈다. 깍쟁이 같고 럭셔리하고 공주 같던 이미지가 싫었던 것 같다. 저는 가까이에 있는 이웃 같고 편안한 이미지로 다가가고 싶다. 저는 편한 사람인데 사람들은 까다롭다고 생각한다. 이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서 살도 많이 찌웠다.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지금은 최상의 컨디션이다고. 영상 바로 보기. 서정희는 결혼 생활을 할 때는 큰 집에 있어도 내 공간이 없었다. 지금은 온전히 나의 공간이 있다. 입구부터 끝까지 전부 제 물건이다. 내 물건이 이렇게 많았나 깜짝 놀란다. 한편으로는 저만을 위해 사니까 점점 이기적이 된다. 애들도 엄마가 자기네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며 홀로서기 후 생활부터 마인드까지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고백했다. 딸 서동주와의 애틋한 일화도 털어놨다. 서정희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시로 뭐해? 라고 물어보면서 친구처럼 굉장히 잘 지낸다. 연락은 동주가 더 자주 한다. 제 생각에는 동주가 보기에 엄마는 보호해야 하는 마음이 안쓰러운 존재였던 것 같다. 이제는 엄마가 씩씩해지니까 자기가 너무 편하다고 하더라고 미소를 지었다. 이어 제가 동주랑 안 사는 이유는 딱 한 가지다. 동주가 유기견들을 키우고 보호소에 있는 아이들을 보호해준다. 집이 정말 개판이다. 저는 청소가 안 되고 정리가 안 되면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다. 저희 엄마도 저처럼 깔끔하다. 한편으로는 그래서 엄마랑도 떨어지게 됐다. 아들은 벌써 서른일곱이고 결혼한 지도 꽤 됐다. 며느리가 있다고 이야기했다. 한편 서정희는 결혼 생활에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사실 나는 내가 완벽하게 하면 아이들이 편할 줄 알았는데 아이들은 아니었다. 우리 아들하고 가장 심하게 다툰 일이 있었다. 아들이 내 냄새를 모르겠다고 하더라. 일어나면 베개를 바꿔주고 향을 뿌리니까 자기 냄새가 집에 없다고 속상해했다. 그걸 우리 친정 엄마를 보면서 깨닫게 됐다. 아이들도 남편도 나 때문에 힘들었겠다 싶었다.
이제는 조금 더 편하게 늘어놓고 살려고 한다고. 뉴스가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
We're only young ones, young ones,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We're only young ones, young ones, but we live for, we live for.